맞아요.
이렇게 하고 가는 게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렇게 다 풀어내면은.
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뚫는 거야.
가정집이든 여기든 간에 아까 그 사장님 기계 봤잖아요.
예.
싹 이렇게 갈아내 전부 다 깨끗하게 해줘.
너무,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갖고 너무 신기해.
<laughs> 저희가 저거 새거 배관 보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예. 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신기해.
아니 여기서 용지 나가면 가까운 걸 왜 이렇게 돌아갖고 25m, 30m 가까이 만들어놔.
아, 아, <laughs>
이게 지하가 있으면은 모르는데 지하가 없으니까 밑에다가 하부 공사를 해놓고 지금 위로 올린 거란 말이야.
주차장 올릴까봐 없어서. 음.
그렇죠. 맞아. 지하가 없어서.
지상에다 얹으면 꼭 이런 꼴이다.
음.
그럼 이런 빌라는 다 이런 식이에요, 그죠?
야, 하자가 제일 많은 데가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.
음.
아, 근데 어느 집은 이 위에 있는데 배관들이 위에 있는 배관들 집
예.
이거는 이제 가로수 나오는 배관 있어요.
많아요. 어. 이 바닥으로 아니라
기술을 잡아놓고 배관을 먼저 심어놓고 해버리니까 그러는데, 다른 데는 요즘에 새로 짓는 데는 위에서 옆으로 돌려가지고 그 위에서 바로 떨어뜨려.
예. 천장으로 돌려서 기둥으로 빠지게
아,
예.
이렇게 쭉 이렇게 그렇게도 하거든요.
하여튼 이거 다음에 땅 안 파고 그냥 캔만 낼 수 있게끔 잘 좀 해줘요. 사장님이 다 마무리만 잘하고.
네.
그래야 건물.
일터징을 불러서 골치 아파서 해놔야 될 거야.
아, 이거 내가 주머니에다 슬그머니 넣으려다가.
나중에 이거 내가 하나 시켜놨어. 좋은 거 챙겨주려고.
아, 또 사장님 또 업그레이드 해드리려고 지금.
아, 그래요? <laughs> 근데
예.
걱정하지 마요.
이것도 한 10m 더 필요할 거야.
내가 10m가 아니고 한 20m 많이 주문해 줄게요.
우리 고객님, 우리 사장님은 우리 고객님.
왜냐면은 얘는 끊으면 들어가고 하순 거는 해줘요.
<laughs>
해주고 해요. 이게 휘어지면은 진동에 마디가 빠져지면서 골치가 아파.
가까운 데 있으니까 빨리빨리 호출을 잘해요.
아,
항상 환불도 준비해놨어요.
우리도 필요하면 사장님 오시라 빨리 하고,
예. 알겠습니다.
아,
사장님 일하다가 막히잖아요.
돈 좀 그만 드려야 되는데 돈만 좀.
그래서 우리 빨리 불러가지고 같이 막
그치.
카포트 관리를 잘하고 그거는
해결하는 거예요.
여보세요?
3대 놓고 방수 마찬가지로 돌아가면은.
아.